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쓰고 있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꼭 내 마음을 다 읽는 것처럼 알아서 착착 움직여주는 그런 미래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기술, 그러니까 인공지능하고 운영체제가 어떻게 만나고 있는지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SF 영화에나 나올 법한 얘기냐고요? 아니요, 천만에요. 사실 이건 우리가 바로 지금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예전처럼 그냥 명령어를 입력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컴퓨터랑 진짜 대화를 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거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컴퓨터 쓰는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우스로 아이콘 찾아서 더블 클릭하고 폴더 열고 앱 실행하고 뭐 이런 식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뭘 원하는지만 말로 쓱 설명해주면 AI가 그 복잡한 과정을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그런 시대가 정말 코앞에 왔다는 거죠. 네, 이게 그냥 먼 미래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당장 여러분 손에 들린 그 기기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럼 첫 번째 파트에서는 이 새로운 대화가 도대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스마트폰 켜면 딱 보이는 그 바둑판 같은 앱 화면 있잖아요. 바로 그 앱 중심의 시대가 서서히 저물고 있어요. 그 자리를 누가 채우냐? 바로 나를 훨씬 더 잘 이해하는 개인 비서, AI 에이전트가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이건 운영체제, 그러니까 OS 자체가 AI를 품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아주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힌데요. 예전 OS가 그냥 연장통 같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못을 박으려면 연장통에서 직접 망치를 꺼내야 했잖아요. 그런데 AIOS는 그게 아니라 아주 숙련된 장인 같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이런 이런 멋진 의자 하나 만들어 주세요 하고 원하는 결과만 말하면 그 장인이 알아서 뚝딱 만들어 주는 거죠. 이게 바로 AI 운영체제의 핵심 컨셉입니다. 아니, 근데 도대체 운영체제가 어떻게 우리 의도를 알아채고 심지어 행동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걸까요? 진짜 무슨 뇌라도 생긴 것처럼 말이죠. 자, 그럼 그 기술적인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AI 운영체제라는 건 그냥 기존 OS에 AI 앱 몇 개 추가한 수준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운영체제 그 자체가 생성형 AI랑 완전히 하나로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말을 알아듣는 걸 넘어서 스스로 추론하고 판단해서 일을 처리하는 단계로 말 그대로 진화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건 더 이상 이론이 아닙니다. 이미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죠. 최근에 발표된 애플의 애플 인텔리전스나 구글의 새로운 안드로이드 기능들을 한번 보세요. 뭐 실시간 통역이라던가 사진으로 검색하고 복잡한 업무를 자동화하는 이런 기능들이요. 이제는 특정 앱을 켜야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OS 자체에 그냥 기본 기능으로 깊숙이 녹아 들어가고 있잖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개발자들은 이 AI랑 운영체제를 실제로 어떻게 합치고 있을까요? 지금 시장을 보면 크게 두 가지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방법은 기존 OS 위에다가 AI층, 그러니까 레이어를 하나 더 쌓는 방식이에요. 비유하자면 OS 옆에 똑똑한 AI 통역사를 한 명 두는 거죠. 우리가 하는 말을 이 통역사가 OS가 알아들을 수 있는 명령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방식은 훨씬 더 근본적입니다. AI가 아예 OS의 핵심, 그러니까 뇌 그 자체가 되는 거예요. AI가 직접 시스템의 파일도 관리하고 앱도 조율하면서 모든 걸 총괄하는 거죠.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예전 같았으면 3분기 보고서 하나 만들려고 인터넷 창 열어서 데이터 찾고 엑셀 켜서 표 만들고 파워포인트로 옮겨서 꾸미고, 와, 진짜 할 일이 태산이었잖아요. 근데 AIOS 환경에서는 어때요? 그냥 최신 데이터로 3분기 보고서 만들어줘. 딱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이건 그냥 좀 편해졌다 이런 수준의 변화가 아닙니다. 우리가 일하고 생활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혁명적인 변화인 거죠.
아니, 근데 도대체 뭐가 이런 엄청난 혁신을 가능하게 만든 걸까요? 어떻게 우리 손에 있는 작은 기기들이 이렇게 똑똑해질 수 있었을까요? 그 핵심 동력이 되는 기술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마법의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온디바이스 AI. 이건 인터넷 연결 없이도 내 스마트폰 안에서 AI가 돌아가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경량 AI 모델. 원래는 데이터 센터에나 들어갈 법한 거대한 AI를 아주 작고 가볍게 만들어서 스마트폰에 쏙 집어넣는 거죠. 마지막으로 AI 네이티브 칩셋. 이 모든 복잡한 AI 연산을 하드웨어 단에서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해버리는 아주 강력한 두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한테 뭐가 좋은 걸까요? 바로 속도와 프라이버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내 개인적인 정보나 대화 내용이 굳이 저 멀리 있는 클라우드 서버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손 안의 기기에서 바로바로 처리되니까 반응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지고 내 민감한 정보가 밖으로 샐 위험도 훨씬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변화는 단순히 좀 편해졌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 같은 사용자들은 물론이고 앱을 만드는 개발자들, 그리고 기술 산업의 미래 전체를 바꿔놓는 말 그대로 차세대 컴퓨팅 시대의 서막이 열리고 있는 겁니다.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개발자들의 세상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개발자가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코드를 짜서 컴퓨터를 제어했잖아요. 이제는 그게 아니라 AI한테 의도와 제약 조건을 설명해주는 역할로 바뀌고 있어요. 예를 들면 사용자들이 좋아할 만한 사진 편집 앱을 만들어줘. 단, 사용하기 쉬워야 하고 배터리는 적게 써야 해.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당연히 이런 강력한 힘에는 책임과 위협이 따릅니다. 운영체제라는 시스템의 가장 깊숙한 심장부에 AI가 들어온다는 건 만약 이게 해킹이라도 당하면 그 피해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개인정보 유출은 물론이고요. 그래서 보안 문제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지는 겁니다.
결국 마지막엔 이런 질문이 남게 됩니다. 우리의 기기는 이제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를 더 잘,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겁니다. 어쩌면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알게 될지도 모르죠. 자, 그런 미래를 맞이할 준비, 여러분은 정말 되셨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